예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이백사십이 페이지의 씨브이피 분석을 보겠습니다. 얘는 두 시간에서 뭐 최대 두 시간 반 정도 걸릴 정도로 내용이 무지하게 많습니다. 뭐 관리회계 전체에서 내용이 가장 많은 쪽이 씨브이피 분석입니다. 뭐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뭐 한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 보셔야지. 뭐 많이 나올 땐 당연히 두 문제도 나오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우리 관리회계 가장 핵심이 된다고 볼 수 있을 텐데 도대체 뭘 하는 거냐. 씨브이피 분석에서는 워낙에 내용 많기 때문에 걔는 말 문제 나올 거리는 사실상 없다. 나와봤자 뭐 가정 정도인데 뭐 좀 이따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다 거의 구십팔, 구 퍼센트 이상은 계산적이다. 그래서 원가 조업도 이익의 앞글자 따서 이제 씨브이피 분석인데 뭐 원가는 뭐 비용이고요. 뭐 조업도는 우리 알고 있죠. 뭐 생산량, 판매량, 기계시간, 노무시간 등등등의 활동을 조업도라 하고, 뭐 이익은 뭐 이익이고요. 그래서 원가나 조업도에 따라서 이익이 달라지는 것을 이제 보는 그런 분석이 씨브이피 분석인데 워낙에 내용이 많기 때문에 많은 얘기를 하겠죠. 뭐 살짝 감만 잡아보자. 우리 많이 쓰고 있는 말 손익분기점, 비이피라 하죠. 뭐 비이피를 달성했네, 못했네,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이익을 빵으로 만드는 판매량이나 매출, 뭐 그것이 비이피 손익분기점인데 뭐 그런 것이 씨브이피 분석의 대표적인 것이고, 뭐 이것은 뭐, 뭐 볼만한 거 없지만은 우리가 원하는 이익이 있을 텐데 원하는 이익이 막 예를 들어서 백억인데 그 목표 이익을 달성하기 위해서 몇 개 팔아야 될 것이냐 뭐 등등등 분석하는 걸 이제 해보겠다. 예, 말로 나온다면은 뭐 고작 씨브이피 분석의 가정 정도밖에 낼 게 없는데 우리가 모든 원가는 변동비, 고정비를 분류할 수 있다. 당연하죠. 우리가 팔 장부터 제 책으로 봤을 때 팔 장부터 십오 장까지가 관리회계잖아요. 관리회계의 기본 전제는 제가 말했죠. 우리 칠 장에서 변동원가 계산에서 뭘 얘기했었습니까? 전부원가 계산 방식, 다시 말하면 외부 공시용 손익계산서는 아, 내부 의사결정할 때 문제가 많다. 왜? 외부 공시용 손익계산서라고 하는 전부원가 손익계산서는 생산량이 커지면 이익이 커지지 않냐, 말이 안 되지 않냐, 그러면서 우리가 생산량에 따라서 이익이 바뀌지 않는 변동원가 계산을 써야 된다. 뭐 할 때? 내부 관리 목적 할 때. 그 관리 얘기할 때는 매출, 변동비, 고정비, 영업이익 이런 식으로 관리하겠다는 거예요. 그게 관리회계 스타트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팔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이제 매출, 매출원가, 판관비는 거의 등장하지 않고 계속 매출, 변동비, 고정비, 영업이익 이런 구조로 가는 거지. 아, 그러니까 관리회계는 당연히 변동비, 고정비 구분할 수 있다는 전제를 깔고 나서 관리회계 하는 거니까 너무나 당연하다. 두 번째, 원가, 수익하고 원가는 관련 범위 내에서 선형이다라는 얘기가 참고로 적어보시죠. 뭐 과정도 중요한 건 아닌데, 아, 단위당 판매 단가하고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이런 얘기죠. 단위당 판매 단가하고 단위당 변동비 일정하다. 선이 뭐 선형이 뭐 직선형을 말하는 건데, 그 물건 하나 팔았을 때 만약에 판매 단가 천 원이면 하나 팔았을 때 매출 천 원, 두 개 팔면 이천 원, 이렇게 직선으로 나오는 거잖아. 뭐 그런 얘기.
단위당 변동비도 일정하다. 당연하죠. 원재료 같은 거 하나 만들어도 단가는 백 원, 두 개 만들어도 단가는 백 원, 세 개 만들어도 단가는 백 원이겠죠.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단기적인 가정을 기본 전제로 깔고 있는 겁니다. 판매 단가하고 뭐 단위당 변동비가 장기로 봤을 때는 변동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단기로 봤을 때는 일정한 것이 원칙이겠죠. 그래서 당연히 초코파이 하나 만들면은 원재료 백 원 들고, 두 개 만들면 총합으로 이백 원 들고, 세 개 만들면 삼백 원 든다. 선형이 그런 뜻이다. 그래서 단위당 판매 단가, 단위당 변동비 일정하다. 세 번째, 제가 어떤 단기적인 분석이다라고 했는데 단기적인 분석이기 때문에 생산량 판매량 동일하다. 뭔 소리요? 만들면 다 팔린다고. 열 개 생산했어? 열 개 다 팔린다고. 어? 그래서 뭐 떡볶이를 만들어서 바로 팔고, 커피 만들어서 바로 팔고, 이런 식으로 해서 단기, 단기적인 가정이 깔려 있는 겁니다. 생산되면 다 팔린다는 가정. 다섯 번째로 먼저 보면 화폐 시간가치. 우리가 저 말을 알고 있죠. 재무회계를 거의 다 공부하시고 오신 거니까. 그래서 현재 가치 이런 거 안 한다고. 왜냐면 현재 가치 하는 거는 장기성 채권 채무, 다시 말하면 캐시 플로우 일 년 넘어갈 때 현재 가치 하는 건데, 우리는 단기적인 분석이기 때문에 일 년 안에 벌어지는 분석이기 때문에 현재 가치 같은 거는 고려하지 않는다. 복수 제품. 우리가 제품을 만약 하나 파는 게 아니라 두 개 이상 팔어. 그 매출 배합이 일정한데 그 매출 배합이 뭔데? 매출 배합은 판매량 비율이다. 한번 적어보시죠. 판매량 비율. 야, 판매량 비율이 일정하다는 얘기가 뭐요? 우리가 어렸을 때 종합 선물 세트 이런 거 있잖아요. 갑자기 생각나네. 종합 선물 세트. 거기에 뭐 과자가 하나가 있고 또 과자 일 번, 이 번이 있고 그다음 뭐 껌 뭐 세 개가 있고, 그 만약에 종합 선물 세트 두 개가 팔렸어. 그러면 똑같이 과자 일, 이, 뭐 껌, 뭐 삼 해서 세 가지 해서 이렇게 똑같이 팔릴 거잖아. 그래서 이게 우리가 과자도 팔고 껌도 파는데 이렇게 한 세트 팔리면 두 세트 팔리면 곱하기 이고, 세 세트 팔리면은 곱하기 삼이고 해서 그럼 이제 과자하고 껌의 판매 비율이 일정하다 이런 얘기입니다. 여러 가지 제품 판다 했을 때 판매 비율이 일정하다고. 판매 비율, 음, 뭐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유일하게 말로 나올 수 있는 거리가 씨브이피 분석에서는 가정 쪽이고, 어, 이제부터는 다 이제 계산이겠죠. 예를 들어 봅시다. 우리가 이제 매출, 변동비, 용어 정리하는 겁니다. 공헌이익, 고정비, 영업이익입니다. 우리가 만약에 뭐 커피를 파는데 커피 백 잔을 파는데 판매 단가가 사천이다. 이거는 판매 단가겠죠. 판매 단가 일정해 사십만 원.
커피 백 잔을 파는데 단위당 변동비는 삼천이다. 아, 단위당 변동비 얘도 일정하다. 삼십만 원. 그래서 이렇게 장사한다고 합시다. 그 커피를 백 잔을 팔을 때 우리 하나씩 천 원을 버는 거고 십만 원의 공헌이익인데 일단 여기부터 이 천 원이 뭐냐? 이 천 원이 단위당 공헌이익입니다. 단위당 공헌이익 뜻이 뭔데? 커피 한 잔 팔면은 천 원 남는다는 것이죠. 그렇잖아. 커피 한 잔당 사천 원인데 커피 한 잔 팔 때마다 삼천 원의 비용이 들어. 그러면 커피 한 잔 팔 때 천 원의 이익이 남는다. 그래서 단위당 공헌이익이 커피 하나 팔 때, 자산 하나 팔 때 추가로 이익에 공헌하는 정도다. 그래서 그것이 개당 공헌이익, 단위당 공헌이익이다. 어떤 증분의 개념이지. 고정비. 고정비는 픽스돼 있잖아. 말 그대로 고정돼 있으니까 고정비란 말을 쓰는 것이죠. 그러니까 커피 하나 팔 때 뭐 이익에 공헌한다, 뭐 추가로 공헌한다, 이것은 고정비하고 전혀 관련 없지. 걔는 픽스돼 있으니까. 그래서 어쨌든 이것이 단위당 공헌이익이고 거기다가 판매 수량 때리면 그게 백 개 팔면은 이제 십만 원만큼 이익에 추가로 공헌한다 해서 공헌이익이다. 됐죠? 용어를 공부하는 시간인데, 어, 그다음에 이제 변동비율이라는 단어가 있다. 예, 공헌이익률. 이건 뭐 어떤 공식이라기보다는 뭐 개념인 거죠. 변동비는 뭐냐? 어, 이렇게 매출분의 변동비가 변동비율. 교재 다 써 있어요. 그러면 사십만 원분의 삼십만 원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도 수도 있겠죠. 판매 단가분의 변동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단위당, 이 단위당이죠. 판매 단가분의 단위당 변동비. 그래서 뭐 사천 원분의 삼천 원. 뭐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뭐 칠십오 퍼센트지 왜. 왜냐면은 <clears throat> 어차피 이게 판매량이 서로 약분이 되니까 매출분의 변동비를 하든 단위당 판매 단가분의 단위당 변동비 다시 말하면 단가로 하든 똑같이 칠십오 퍼센트. 공헌이익률 역시 매출분의 공헌이익. 그래서 이제 그게 용어라고요. 뭐 용어지 뭐 어떤 뭐 정의, 정의 있네, 정의. 매출분의 공헌이익 하면 이십오 퍼센트 해도 되지만은 역시 단가라도 똑같다. 단가. 사천 원에 천 원, 사천 원분의 천 원 해도 된다. 단위당 판매 단가분의.
단위당 공헌이익해도 결과는 똑같다. 사천분의 뭐 천 원. 그렇게 해도 이십오 퍼센트. 분모 분자가 판매량이 약분되니까. 그래서 또 어떤 걸 알 수 있냐? 두 개 더하면 항상 백 퍼센트 반드시 기억합시다. 그러니까 만약에 공헌 이익률이 뭐 삼십 퍼센트래. 그럼 변동비율 칠십 퍼센트 그런 거 바로바로 할 수 있어야 되겠다. 예, 우리는 지금 용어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. 됐죠?